올해 주석에도 조총연계 제일동포들이 성묘하기 위해 모국에 왔습니다. 부모나 친척의 유골까지 봉환하고 모국땅을 밟은 제일동포들은 그동안 속아 살아온 세월을 한탄하며 모국동포와 친척, 친지들의 품에 안겼습니다. <laughs> 이번 추석 성묘단은 약 3,000명이 되는데 이로써 모국을 방문한 제일동포는 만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. 제일동포들은 나날이 발전하는 서울을 돌아보며 국립박물관과 민속박물관을 찾아 조상들의 문화유산을 관람했습니다. 한국 미술 5천년 전을 본 어느 동포는 우리에게 이처럼 빛나는 유산이 있는 줄은 몰랐다고 감탄했습니다. 제일 동포들은 또 서울과 지방의 산업시설을 돌아보고 이어서 고향 선산을 찾아 성묘를 했습니다.